제가 하여튼 책보를 이걸 많이 싸봐가지고 노하우가 있어요. 오늘은 비싼 책을 관리하는 방법, 책 비닐 싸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비싼 책을 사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책보를 꼭 싸게 됩니다. 어, 이거 얇고 작긴 한데 한 오만 원 정도 줬어요. 이런 거 이제 대충 하면 되죠, 이렇게. 그리고 짜잔! 이렇게 보통 말려 있을 텐데 이렇게 싸야 돼요. 이거를 이렇게 싸면 안 돼요. 자, 그럼 이렇게 커버가 말리게 한 상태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요 끝단, 책 등에 있는 부분을 잘 잡아서 요걸 기준으로 빳빳하게 이렇게 힘줘서 접는 거예요. 이렇게 선을 내야 돼요. 요 책 등부터 선을 내야 돼요. 이걸 안 하면 나중에 책 보를 썼을 때 안 예쁩니다. 아, 빳빳하게 예쁘네. 자, 그럼 요 상태에서 최대한 이렇게 압박해서 또 여기도 살짝 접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접어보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여기도 힘을 줘서 잘 누른 다음에 잘 접었으면 책을 빼고 아까 그 선을 대충 기억하는 상태로 잘 이렇게 접어요. 힘을 줘서 이제는 꾹꾹 눌러 접을 수 있죠. 책이 없으니까 꾹꾹 짠짠 짠 해서 한쪽 면이 완성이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하면 돼요. 반대쪽도 책 등부터 여기 힘을 꽉꽉 눌러줘야 돼요. 눌러주고 책을 살짝 뺀 상태에서 아까 그 선을 따라서 쭉 쭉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면 아주 예쁘게 책 등이 맞아 들어가는 그런 책보를 쌀 수가 있습니다. 아이고 예쁘다. 아주 빳빳하게 탁 되어 있죠? 느낌이 좀 보이나요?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하면 돼요. 선을 내서 이렇게 해서 또 선이 나온 걸 따라서 힘을 줘서 꾹, 꾹, 꾹 눌러주면 짜짜짠 뿅! 이렇게 일 차로 커버를 딱 옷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잘 자르면 되겠죠. 요 책 접혀지는 선 여기에 맞춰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자르면 돼요. 반대쪽도 해볼게요. 이 책 접히는 선에서 가위가 끝나도록 대각선으로 슉 자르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? 아, 또 접으면 됩니다. 우후후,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꾹꾹꾹 눌러서 반대쪽도 한번 잘라줄게요. 똑같이 책 접히는 선에서 끝나도록 싹둑. 유후후, 여기 이제 선이 이렇게 딱 접히게 되죠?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싹 넣어주고 꾹꾹꾹, 여기도 싹 넣어주고 꾹꾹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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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? 뒤집어서 꾹 눌러주면 돼요. 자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면 되겠죠? 여기 책이 딱 접히는 부분까지 해서 선이 끝나도록 대각선으로 살짝 이렇게 해주고 꾹꾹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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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쪽도 이렇게 싹 넣어주면 짜잔! 자, 이렇게 해서 이 단계 끝! 좀 꾹꾹 눌러주고 이제 마지막은 이 부분 날려주면 되겠죠? 헐? 책을 자르지 않게 조심. 아주 깔끔해요. 아주 깔끔해. 꾹꾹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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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이렇게 해서 오만 원짜리 책을 오십 년은 읽을 수 있게끔 깔끔하게 책보를 쌌습니다. 이렇게 싸면 좋은 점이 테이프를 붙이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이 커버를 떼고 싶을 때 이렇게 펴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쏙 하면은 원래 책이 그대로 나오죠. 또 책보를 싸고 싶으면 그대로 접어서 넣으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비싼 책을 오래오래 읽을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랑 공유 좀 부탁드려요. 아, 저도 실버 버튼 좀 받고 싶어요.